어느 날 늦은 오후였어. 나는 퇴근길에 육교를 건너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. 가까이 가보니 일흔여덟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육교 한가운데 주저앉아 엉엉 울고 있더라. 왜 울고 있니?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지. 아이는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하면서 더 크게 울기 시작했어. 주변을 둘러봐도 보호자처럼 보이는 사람은 없었어. 일단 아이를 안심시키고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는데 순간 아이가 사라진 거야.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흔적도 없이. 그 후로 며칠 뒤 뉴스에서 끔찍한 소식을 접했어. 실종된 아이가 육교 근처 야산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다는 거야. 분당 실종 고교생 사건처럼 아이는 그렇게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 거지. 하남 육교 여학생 피살 사건처럼 끔찍한 범죄에 희생된 걸까? 아니면 제주 보육교사 피살 사건처럼 미궁 속으로 빠진 걸까? 나는 그 육교를 다시 지나갈 때마다 소름이 돋아. 혹시 그 아이의 영혼이 아직도 그곳을 맴돌고 있는 건 아닐까? 김태권 목사 분신 사건처럼 그 육교에서 또 다른 비극이 되풀이될까 두려워. 그날 내가 아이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폈더라면 이런 비극은 막을 수 있었을까? 사라진 아이의 마지막 모습이 자꾸만 떠올라 괴로워.